출동 119.
지난 여름 정태국 씨 가족은 모처럼 바닷가로 휴가를 떠났습니다.
준비도 안 했는데 이래가도 되나? 아도 있고.
야, 부산까지 왔는데 바다도 보고 같이 갔다 오자.
정태국 씨 가족과 함께 한 사람들은 처음 바다로 나가는 초보 다이버들이었습니다. 처음 바닷속을 구경하는 다이버들에겐 보이는 건 모두가 신기했습니다. 모두가 바닷속 경치에 취해 있을 무렵 배 위에 남은 정태국 씨 가족들은 갑자기 변해버린 날씨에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휴, 파도가 거세지고 있어요.
예.
네.
갑자기 바람이 거세어지자 바다 위와 바닷속은 순식간에 다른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했고
어이쿠.
어이구.
그 영향으로 배에 앵카가 끌리고 있다는 사실은 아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 닻이 좀 움직였죠.
움직이니
네.
그만 가는 게 좋겠는데.
아, 무슨 얘기입니까? 가다니 더 해야지.
아무래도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 아유, 야.
이게 뭘까? 물에 아, 얼마 전에 알았는데요. 벌써 맞추노?
아, 날씨가 안 좋다 아이가.
아, 수고했다.
모두가 아쉬워할 뿐 서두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무슨 날씨가 이런 거 이거. 이거마.
아유, 조심해.
파도는 점점 더 높아지고 배도 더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다들 너 일어서지 말라고. 어? 그럼 경현이 좀 꼭 잡아줘.
돌아가려고 앵카줄을 당기는 순간
지금 어디 걸린 것 같죠?
걸렸네요. 예.
바위에요?
예.
뭐가 걸린다 합니까?
급한 마음에 앵카줄을 더 세게 잡아당기기만 하고 그럴수록 배만 더 흔들릴 뿐이었습니다.
아하.
완전히 걸렸네요.
예, 예.
배가 바위에 끼인 것처럼 한쪽으로 기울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아유.
이 어린아이도 있는데요. 어이구, 이 배가 뒤집어졌네요. 세상에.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이제 2살밖에 안 된 현우가 보이질 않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참.
우선 자식을 구해야 되겠다는 그런 막 심정밖에 안 들더라고요. 이제 애가 눈에 안 보이니까 막 이름을 막 크게 불렀어요.
워낙 다급한 순간이라 바로 옆에 있었던 현우가 보이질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아. 옆에 있었군요.
예.
아유, 네, 물을 많이 먹었겠어요.
겁에 질린 현우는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괜찮아요.
이때 동행했던 박찬영 씨의 도움으로 공기통 조끼 위에 현우를 얹혔지만
아.
파도 때문에 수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현우를 잊어보고 이래 돼보마 뭐 뱃속에 있는 애기까지 같이 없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갖고 참 저도 한편으로 눈물도 좀 나고 참 이 진짜 순간을 어떻게 헤쳐나갈까 이런 생각도 막 들고.
청사포 지역은 아직도 해녀들이 작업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그날도 날씨가 궂었지만 몇몇 해녀들이 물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무슨 사람 살려주라는 소리 들린다.
다행히 해녀들이 정태국 씨 일행을 발견하고 곧바로 물길을 헤쳐나갔습니다.
예.
아, 정말 다행이네요.
아, 예예. 불행 중 다행이에요.
그게 뭐고?
한편 맞은편에서 낚시를 하고 있던 배도 사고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살려주세요. 큰일 났네.
해녀와 사고자들 그리고 낚시배. 하지만 노젓는 배로는 사고자들에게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안타깝기만 한 순간이었습니다.
애가 물을 먹고 벌벌 떨고 있지. 애기가 막 그냥 막 쓰러지는 게 그랬어요. 아줌마도 그렇고, 예. 그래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바닥에 그 애기가 있었으니까.
높은 파도에서 한참을 있어서인지 부표를 잡고 있기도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아.
여보세요? 119죠? 여 청사포인데요.
드디어 인제 신고가 됐군요.
부산 해운대 소방서에서 달려왔습니다.
해녀들의 구조는 힘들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사고자들은 완전히 탈진된 상태였습니다. 정태국 씨 가족이 갯바위에 도착했을 때 엄마와 현우는 추위에 심하게 떨고 있었습니다. 구조의 마무리는 119 구조대가 맡았습니다. 다행히도 사고자들에게 별다른 이상이 없었다고 합니다.
예.
하지만 익수 사고자들에게 우려되는 합병증 때문에 신속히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예, 그때 진짜 <laughs> 해녀분들 아니었으면은 지금 어떻게 됐을지 잘 모르겠고요. 그때 진짜 꼭 찾아갖고 찾아뵈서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진짜 이 기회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때 뱃속에 있었던 애기가 <laughs> 벌써 이만큼 커서 이렇게.
네.
네.
출동 119.
예.
아이고 참 불행 중 뭐 다행스럽습니다. 더구나 그 임산부였던 그 시점에서.
네. 예예. 해녀분들이 참 많이 도움을 주셨네요.
네네 그러네요.
물론 마무리는 119 대원분들이 해주셨지만요.
네. 예, 예, 예.
송나영 씨는 이렇게 배 타고 나가시다가 혹시 뒤집힐 만한 위험을 겪으신 적 있으세요?
네. 저는 다행히도 그런 적은 없거든요.
예, 예.
근데 제가 수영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근처도 안 가시는.
되도록이면 물 쪽으로 나가는 거는 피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예.
예, 물을 멀리 하시는군요.
예, 어렸을 때 그 익사 그런 관계된 사고는 아니고요.
네. 네.
예.
어렸을 때 이제 해변에 놀러 갔었어요.
예.
근데 이제 물에서 혼자 놀다가 그 파도에 밀려서 조금씩 조금씩 흘러가는 걸 모르고 있다가 예, 그 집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적 있어요. 예. 예. 근데 그 119 구조대원들 이제 신고해서 오기 전까지 만약 저렇게 이제 구해냈을 경우에 임 박사님, 그 응급처치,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응급처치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예.
예, 우선 어머님이 굉장히 복이 많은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아이가 우리보다 빨리 몸이 식습니다. 물론 숨 쉬는 게 먼저겠지만은 저온증에 빠져서 그 아이를 건져냈을 때는 빨리 옷을 다 벗기고 마른 걸로 싸서 이렇게 체온을 유지시켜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 예. 아, 예. 예. 네네네. 아, 체온 유지가 가장 중요하군요.
일단 체온이 가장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요.
네네.
예.
특히 어린이들의 경우에 그렇고. 네.
엄용수 씨는 체격으로 봐서 수영을 잘 할 듯도
음.
네, 유감스럽게도 수영을 못합니다.
싶은데.
네. 그런데 이 물 사고는 말이죠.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예.
일단 사람이 물에 빠지면
네.
첫 번째로 그 몸이 젖습니다. 물에.
그렇죠.
그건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볕단도 말이에요.
네.
볕단도 그 비 몇 방울 맞아가지고 젖으면 이게 안 탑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도 물에 빠지는 순간, 몸이 적셔지는 순간 IQ 50인 사람이나 200인 사람이나 뭐 잘생긴 사람이나 못생긴 사람이나 남녀노소 다 똑같아져 버립니다.
아, 정신이 없어진다 이거죠.
그렇죠.
정신이 없고 완전히 봐봐. 그렇기 때문에 빠지기 전에 조심해야지.
네네네. 음흠.
빠지고 난 다음에 어떡할 거냐.
예.
그건 빠지기 전에, 예, 저처럼 안전하게
예.
아예 가지 말자.
사전에.
예.
그럼요. 네.
오늘 하여튼 그 물을 무서워하는 두 분을 저희가 잘 모신 것 같고요.
네.
네.
<laughs> 아니, 그래도 빠질 수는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빠진 다음에 대책은 현 반장님이 좀 얘기를 해주시죠.
침착해야 되겠고요.
예, 예.
네.
그다음에 그 주변에 사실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음.
대부분의 그 익수 사고가 수심 2m 안쪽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깊지는 않네요,
아.
예, 자신의 그 코와 입이 숨을 쉴 수 없는 곳이면 사람이 빠지니까요.
생각보다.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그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주변에 볼 수 있는 뭐 이런 페트병이라든가
네.
예, 예.
또는 나무 같은 거 이런 것을 끈에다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던져주면은 약간의 부력만 줘도 그 사람은 가라앉지 않습니다.
네. 아.
근데 만약에 주위에 그런 게 아무것도 없다면 사람 힘으로만 해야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은 요령.
예, 그럴 때는 또 인간 사슬을 만드는 방법이 있죠. 인간 사슬을 만드는 방법인데 손에 손을 잡고
네. 예.
예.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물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
아.
그러면 그 2m 안쪽이기 때문에 이제 엄영수 씨처럼 이제 수영을 못 하시는 분은 그 땅에 있어야 됩니다.
예, 예, 예. 네.
맨 밑에 있고, 예.
아, 땅 쪽에 있고 좀 수영에 자신 있는 분이 물 쪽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이제 <laughs> 수영을 좀 잘하는 사람이 이제 맨 앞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
익수자를 향해서.
네, 네, 네.
그래서 잡고 난 다음에 서서히 끌어당기면은 충분히 구조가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